안녕하세요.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신속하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티비의 웅대리입니다. 현재 벤츠, BMW 구월 정규 할인 프로모션이 나온 가운데 웅대리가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할인 조건이 가장 좋은 차량 탑 십이를 준비해보았습니다. 거짓 할인이 아닌 실질적으로 적용 가능한 할인 프로모션을 기재하였습니다. 요즘 유튜브 속 고객님들을 유치하기 위한 미끼 할인이 너무 많은데 실질적으로 견적을 비교해보시면 거짓이란 게 바로 들통나는 뻔한 거짓 할인 말고 합리적인 차량 출고 가능한 투명한 할인 프로모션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합리적인 차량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단 리스 렌트 조건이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월 수입차 핫한 할인 프로모션 베스트 top 십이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차량은 바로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 차량입니다. 최대 할인은 삼천칠백만 원 적용 가능하시고요. 이 차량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. 색상 한정 딱 한 대 남은 차량입니다. 네, 다른 컬러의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최대 할인 삼천만 원까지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. 다음은 십일 위 차량입니다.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신형 지엘이 모델입니다. 할인은 이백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. 이게 할인이 적은데 왜 십일 위냐? 바로 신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무료로 보증 연장 플러스 평생 엔진오일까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십일 위에 링크되었습니다. 다음 차량은 바로 씨엘에스 차량입니다. 정말 역대급의 할인을 자랑하고 있고요. 할인 금액은 월초 대비 이백만 원이나 상승한 천사백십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 가능합니다. 구 위는 바로 벤츠의 best-selling car 이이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. 최대 할인은 천백만 원. 여기에 빨간 텍스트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냥 천백만 원 할인도 이클 역사상 정말 높은 할인인데 여기다가 제휴수수료가 면제입니다. 제휴수수료란 금리에 녹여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면제라면 엄청난 메리트가 있겠죠? 플러스 보증연장에 평생 엔진오일까지 더 이상 구매를 미루실 필요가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엄청난 메리트로 인해 빠른 속도로 인기 컬러부터 재고 소진되고 있으니 꼭 선수 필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팔 위는 이이오공 에이엠지 라인입니다. 천이백만 원 할인에 역시나 제휴수수료 면제, 보증연장, 평생 엔진오일까지 가능합니다. 다음 칠 위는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. 최대 할인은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하시고요. 다양한 컬러 존재하오니 원하시는 차량 색상 편하게 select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E클래스의 유일한 디젤 라인인 이이이공 디 차량이 육 위입니다. 아, 나중에 디젤이어서 중고차 감가가 걱정되는 분들 많으시죠? 또 리스의 장점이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반납형 플랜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웅대리에게 맡겨주시면 최저가 월납입 견적으로 손해 없으신 플랜으로 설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 할인은 천육백팔십만 원, 천육백사십만 원 가능합니다. 다음은 비엠더블유의 전기 차량 아이포가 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. 아이포는 지금 구매하시면 전기차 보조금 삼백이십육만 원 플러스 천백만 원 합의 천삼백이십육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. 이 년 안에 재구매 이력이 있으신 법인 사업자 고객님들은 추가 사 퍼센트의 법인 fleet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. 비엠더블유의 엑스 식스 페리 모델이 사 위에 링크되었습니다. BMW 엑스 식스 페리 모델 최대 할인은 칠백만 원이고요. 여기다 플러스 저금리 혜택까지 가능하오니 구매 고민이신 분들은 문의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즉시 출고 재고 또한 웅대리가 확보 중이니 꼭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삼 위는 기세가 팍 꺾어버린 S클래스 가운데 유일하게 기를 펴고 있는 S클래스의 에스 오백 모델입니다. 재고는 극소량 존재하고요. 이번 재고가 끝나면 연식이 변경됩니다. 연식이 변경되면 당연히 큰 할인은 포기하셔야겠죠. 게다가 차량가는 당연히 인상되겠죠. 지금이 마지막 구매 찬스라고 생각합니다. 꼭 찬스 잡으셔서 합리적인 가격에 차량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랭킹 이 위는 바로 칠 시리즈입니다. 아, 그리고 칠사공 디젤 모델은 현재 전국적으로 재고가 없는 상황입니다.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 할인은 오토매틱, 할인은 오토매틱 도어 빠진 모델은 이천오백만 원, 포함된 모델은 이천만 원까지 적용 가능하시고요. 법인 고객님들은 추가 사 퍼센트의 법인 혜택이 적용 가능합니다. 대망의 할인 조건 일 위에 랭크된 차량입니다. 플래그십 전기 차량 아이 세븐 차량입니다. 블랙, 블랙 시트 컬러 한정 최대 할인은 삼천오백만 원이고요. 지금 딱 한 대 남았습니다. 아, 나는 이 시트 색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색상의 차량을 원하시면 삼천삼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 가능합니다. 얼마 전 웅대리의 고객님께서는 법인 고객님이셨는데 법인 fleet 칠 퍼센트, 재구매 이 퍼센트, trade-in 삼 퍼센트까지 모두 적용받으셔서 무려 육천만 원이 넘는 할인을 받으시고 출고하셨습니다. 거의 제네시스 한 대 값이 할인으로 빠진 거죠. 그만큼 역대급 할인이 적용되고 있으니 구매 고민이신 분들은 찬스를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구월 베스트 조건 탑 십이 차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달도 웅대리는 많이 팔고 적게 남기자라는 영업 마인드로 성실히 영업하겠습니다. 비교 견적 첨부 시 분석 후 더 좋은 조건으로 차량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상담 문의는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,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웅대리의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